오케이, 케알가 받았고요. 마나가 없으셔. 어떻게 마나를 구제를 해드릴... 차라리 날 죽여줘. 딜적으로 굉장히 손해를 봤다. 방금은 아니야. 방금 건 진짜 아니야. 진짜 차라리 날 죽여. 자, 여기서 2헬월 들어갑니다. 여기서 2헬월. 아이고, 내가 그거구나. 잠깐만, 나 이거 받아버렸는데. 야, 누가 전염했냐, 이거? 이거, 우리 다 터집니다, 이거. 우리 안 돼, 이거. 우리 다 터져, 이거. 아니, 우리 다 터져. 우리 이거 있어, 지금. 다 터져, 이거. 이거 어떡해? 망했어, 우리. 자, 여기서 이제 이온 유출. 나 이거 힐 못 받았는데? 저기요? 잠깐만. 나 힐 못 받았어. 와, 1000! 피천 남기고 살았어. 공팟으로, 와, 공팟은 힘들죠. 사실 진짜 절 난이도는 공팟이 진짜 힘들어요. 저도 절바하 공팟에서 하다가 진도가 안 맞아가지고. 어디야? 저기다. 추격 안정화 난격스라이. 오, 많이 가셨네. 곧 있으면 클리어인데요, 그거?
Caution.
곧 있으면 클리어인데? 그 정도면? 오케이. 이제 그 다음에 3만신에서 조금 조심하고 하면은, 네, 클리어예요. 합격 지나고 3만신만 넘기면, 네, 클리어죠. 대신에 이게 절패마 얘는 딜컷이 진짜 빡세요. 딜컷이 너무 빡세, 솔직히. 어이구야, 난리가 난다, 난리가 나. 이게 뭐야? 야, 이게 뭐야? 1800, 4000 정도는 딜내는, 오, 꽤 나오시네. 야, 제발 깨야 된다, 이거. 아, 깼다! 드디어 깼다! 수고하셨습니다! <laughs> 극대 달자 중에 4000 나오더라고요. 극대 적형 구간에 3800. 아카 X.
아카엑스. 뭐야 이거? 이것들 뭐야? 아, 나 여기 있으면 되나? 조금만 가까이로. 아이고, 가셨네. 일단 힐러분들을 먼저 살리도록 하겠습니다. 정신교란은 댐감용으로. 아, 이런. 아, 진짜 나 이런 거 싫다니까. 딜적으로 손해보는 거 진짜 싫어. 정수로. 네, 좋아요. 이거지. 나 아직까지 이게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되거든. 아, 베인서 프로그램 오메가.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힐의 향연입니다. 일단은 우리는 딜하면 되고요. 이게 한마디로 젤령 4층에서 많이 보던 그 주먹질인데 얼마나 버티나 봅시다 우리. 피증 2 3퍼. 와, 힘들다. 힘들다 힘들다. 여기서 댐감기를 살짝 감아봅니다. 그렇죠. 댐감기 갈면 삽니다. 네 번째. 죽어. 죽으라고. 제발 죽어. 오케이. 그렇지. 그래, 죽어야지. 뭐야, 흑마봉이잖아. 아. <laughs> 맙소사, 이게 뭐야. 야, 꼬메가는 거기도 있는 거 아니야.